사랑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그리고 나라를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 이 대한민국의 그 건국 이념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근현대사를 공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세우는데 모든 정신이 기독교의 복음의 정신에서 시작이 되었다. 그러면서 이제 그가 외쳤던 그 첫 번째로 했던 것이 토지개혁이잖아요. 토지개혁. 그 토지개혁을 하는 데 있어서 어, 결국에 가서 이 토지개혁한 것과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 정책이 그게 대한민국의 경제대국으로 우뚝 세웠다. 이제 이런 얘기를 지난 시간에 제가 했습니다. 그런데 이 토지개혁하는데 빼놓지 않는 게 뭐냐면 이승만 대통령이 토지개혁하는데 원칙이 딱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경자유전의 원칙입니다. 예, 경자유전의 원칙을 세웠는데 그게 뭐냐면 농사 짓는 사람만 그 농지를 소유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는 겁니다. 만약에 농사를 짓지 않는 사람은 이 농지를 소유할 수 없어요. 에, 그게 이제 소작제도의 금지죠. 농지의 소작제도 금지. 이게 이제 현재도 헌법 백이십일 조에 여전히, 여전히 유효한 것이죠. 그러니까 농사 짓는 사람만 농지를 소유하도록 만든 법입니다. 거기 보면 대한민국 헌법 제백이십일 조 일 항에 보면 국가는 농지에 관하여 경자유전의 원칙이 달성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하며 이렇게 나오잖아요. 경자유전의 원칙이라는 경자유전의 농사 짓는 사람만 농지를 소유한다. 이게, 이게 원칙이야. 그리고 농지의 소작제도는 금지, 금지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이 법으로 해서 그러니까 <clears throat> 농사, 농토는 그 농사 안 짓는 사람이 소유하지 못하도록 하려고 했던 것이죠. 농민들에게 살 길을 열어준 그런 아주 귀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왜 그런 얘기를 했냐면 전국을 통틀어도 양반은 천분의 일도 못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분의 일도 안 되는데 나머지 이 양반들 때문에 나머지 구백구십구는 모두 그 양반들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사를 짓고 자기 스스로 자기가 살아야 되는데 결국에 농사 지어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다 갖다가 그 바치는 그 소작권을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까 저들에게 다 농사 지어서 갖다 바치는 거죠. 그러니까 구백구십구 퍼센트가 다 지금 어떻게 사는 거예요? 예, 구백구십구가 천분의 일이 양반이라면 천분의 구백구십구는 일반인들인데 이런 사람들이 양반 때문에 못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니 실로 나라에서는 천분의 구백구십구는 다 잃어버리고 앉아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다라고 하면서 그 천구백사 년 독립정신에서 양반과 노비의 신분제를 비판하면서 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그 양반과 그 노비들을 이렇게 신랄하게 비판할 수 있다고 하는 거는 대단한 거죠. 대단한 용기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지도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대한민국은 이렇게 개혁을 하고 세계에 우뚝 서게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이제 두 번째로 들어가면서 어, 우리가 보면은 첫 번째는 기독교 정신으로 토지개혁을 한 거고요. 두 번째 가서는 교육혁명을, 교육혁명을 하게 된 거죠. 그 대한민국이 이렇게 된 것은 세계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이렇게 문맹률이 낮은 나라가 없잖아요. 대한민국이. 그 거의 지금 뭐 문맹, 글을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는 그런 나라가 대한민국이죠. 그래서 이분이 그 교육혁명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나라가 잘 되려면 백성이 깨우쳐야 하고 백성을 깨우치려면 교육을 시켜야 한다. 에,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은 그 교육의 모든 근본이 기독교 교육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 교육을 통해 국민들이 각성해야 독립민주공화국을 수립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도 보면 교회도 주일학교라고 그러잖아요. 주일학교 또는 교회학교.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유치부, 뭐 초등학교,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 대학부까지 다 이게 다 왜 있느냐? 이게 다 우리나라에는 정말로 이 기독교 교육을 통해서 국민들을 각성시키는데 이게 교회의 역할이 굉장히 큰 거예요. 이때는 교실도 없고요. 그냥 아무것도 없을 때죠. 그러니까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이게 이제 국민학교예요. 국민학교. 노천교육을 시키는 겁니다. 노천교육. 건물이 없으니까. 이게 노천에서 교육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국민학교를 이 당시에 사실 우리나라는요, 지금의 초등학교죠. 이 국민학교를 어, 의무교육화 시킨 분이 누구예요? 이승만 대통령이에요. 이거는 국민의 의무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여자가 무슨 배워, 뭐 배워, 시집만 잘 가면 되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사실은 여권, 인권을 신장시킨 분이 이승만 대통령이다. 그러니까 정말 이분은 대단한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근본적인 모든 뿌리를 모르니까 이승만 대통령을 그냥 단순하게 독재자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 꼭 그 영화를 좀 보라고 하고 싶어요. 지금 그, 그 하보우만의 약속이라는 영화인데 지금 나왔죠. 그 이창호 감독의 작품인데요. 상당히 감독, 감동스럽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라는 제목을 따서 하보우만의 약속이라는 그런 책에 보면 이승만 박정희에 대해서 새로운 근현대사에 맞춰서 했는데, 이게 보면은 그 이창호 감독이 사실은 굉장히 좌쪽에 치우쳤던 사람인데 이분이 예수를 만났어요. 완전히 거듭났습니다. 거듭나고 나서 이런 뿌리를 제대로 찾으신 거예요. 그래서 꼭 이거는 아이들 데리고, 그리고 우리 기독교인이라면 다 이 영화는 꼭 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가까운 지역에 가서 꼭 영화를 한번 좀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했던 이승만 대통령이 교육혁명을 하는데, 이승만의 교육혁명은 한성 감옥을 학교에서, 한성 감옥에서도 교육을 시킨 거예요. 이승만 대통령이 깨닫고 나서는 성경에 여러분 이, 이 Junior History Methodism이란 여기서 보면 이게 주일학교 교재예요. 주일학교 교재 미국에서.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이 책에서. 아, 정말 사람을 변화시키면 결국에는 사회도 변화되고 국가도 변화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교육에 아주 그냥 에, 몰빵을 했다 하다시피 한성 감옥 학교를 시작했고 상동 청년 학교 교장으로 있었죠. 그 이 상, 지금도 이게 상동교회가 여기 이, 있잖아요. 남대문에. 여기서 지금도 삼일 학원이라고 그래서 삼일 학원이라고 그래서 거기 보면 이 상동 그 교회에서 운영하는 학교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까지 다 있습니다. 굉장히 그 큰 재단이죠. 근데 이렇게 해서 이거 보면 한성감옥 학교를 시작을 해서 상동 청년학교 교장도 하셨고 이승만 대통령이, 그리고 하와이에 가서 한인 기독학원을 설립을 해서 확대했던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항상 교육할 때 모든 근본 베이직의 정신은요, 뭐예요? 기독교의 복음이에요. 다시 말씀합니다. 여러분, 기독교인도요, 기독교인의 정신이 없이 신앙교육 받으면 그게 정신 빠진 교육이에요. 대한민국에도 지금 이 근본의 기독교의 복음의 정신으로 대한민국을 세웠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이 기독교의 복음의 정신이 빠져버리니까 우왕좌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김일성의 뭐 좌크릭으로 가고 있는 거고 교회도 막 갈등하고 흔들리는 거예요. 왜 목사님들이 이런 말 못합니까? 교회가 둘로 갈라진다는 거야. 반대 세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 속에 복음이 있는 겁니까? 그들 속에 기독교의 정신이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대한민국은 교회도 다 무너진 거예요. 정신 빠진 거예요. 정신이. 기독교의 정신이 빠져버렸다니까요.
정신 빠진 교인들을 길러내고 있으면서 목사들이 밥이나 먹고 있으면 되냐고요. 다시 교육에 이 이승만 대통령의 그 정신을 우리가 다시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요, 한성 감옥에서 기독교 교육을 받은 이들은 후일 조선의 기독교 전도와 독립운동을 통해 국가 발전에 크게 공헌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한성 감옥에서 기독교 교육으로 정신을 키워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야, 이, 이 정신으로 살면 나라가 살고 가정이 살고 기독교의 정신이 들어가니까 농지개혁 같은 것도 일어나니까 서민도 다 골고루 잘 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영국 사회가 너무 피폐하고 어렵게 살았을 때 이 기독교 복음이 들어가서 이 공산화가 되지 아니하면서 다 그들에게 새로운 길을 걸어가도록 일깨워줬다는 거예요. 그만큼 교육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의 기독교화는 조선의 신분제도를 극복하고 뭐 양반이냐 천민이냐 이거 다 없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두가 다 동일하잖아요. 천하보다 한 생명이 더 소중하고 신분고하를 막론하고 주님 앞에서는 다 평등하잖아요. 그러면서 이때부터 우리나라의 양반, 천민 이런 거 다 없어지고 여성, 남성 이런 것들 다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고 하는 말도 그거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게 초창기 때 우리나라 교회 세워질 때 보세요. 가운데다 줄고 이렇게 가로막고 여자 앉고 남자 앉고 따로 앉았어요. 그런 것을 다 개혁한 거죠. 그래서 이들은 기독교와는 조선의 신분제도를 극복하고 남녀 평등이라는 혁명을 일으켜요. 그 당시에 보면 이게 혁명인 거예요. 후일에 와이엠씨에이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면서 조선을 개화시키는데 큰 공을 세웠죠. 여기에 교육의 최고의 권위자라고 하는 뭐 이상재, 유성준, 이동념, 이준, 박용만, 김정식, 안국선 이런 위대한 분들이 대한민국의 교육에 앞장서게 됐다. 다시 말씀합니다. 여러분, 기독교 교육이 들어가니까 애국운동이 일어나잖아요. 복음 전도만 합니까? 지금 한국은요, 반쪽 신앙을 키워요. 반쪽 신앙. 그냥 교회 안에서 믿습니다만 하고 있고 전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기독교 교육은 뭐가 있어요? 개인 구원도 있지만 나라까지도 책임지는 독립운동 하잖아요. 독립운동이면 정치 아닙니까? 일제로부터 해방받겠다. 독립투쟁 한 거잖아요. 지금 우리 교회가 나라가 공산화되어지면 사람의 인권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교회가 깨우치고 당연히 백성들을 일깨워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교육혁명이 다시 일어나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이 한국의 이 보수 우파라고 얘기하지만 이 우파교육, 제대로 기독교 정신을 세워서 나라의 애국자를 키워야 된다. 모세와 같은 바로 왕의 그 공주의 아들이로, 아들로서 지도자의 길, 얼마든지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길을 집어 던져버리고 자기 백성을 위해서 고난의 길을 택했던 모세 같은 지도자가 우리 대한민국에 세워져야 돼요.
이런 것을 위해서 우리가 회개하고 이 교육을 시켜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서 제가 에, 한 달에 만 원씩 회원에서 일만 명만 모으면 일억이 돼요. 한 달에. 그러면 일 년에 십이억이면은 이 인재들을 보수적인 정신으로 기독교의 복음으로 키울 수 있겠다 해서 그 운동을 제가 시작을 했는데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 뭐 십만 원씩 천 명이면, 저기, 천 명이면 더 신겠죠. 그 이런 식으로 앞으로 해서 저는 교육을 시켜 나갈 겁니다. 내가 그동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복음으로서 전도했지만 예수 잘 믿으라는 얘기만 했지 사회에 대한 역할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밴드 목회라고 하는 이 묶는 교육을 잘 시켜서 성화시켜서 사회를 변화시키는, 그 제가 그 전에 이 지역에 범죄 없는 마을을 만드는 그런 운동을 해서 범죄 없는 마을이 되게 한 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강의한 적이 있어요. 그와 같이 이 국가의 인물을 키워내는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된다. 이런 근현대사를 바르게 다시 가르쳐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승만에게는 교육은 직업, 교육은 직업이 아니다. 이건 소명이다. 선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소명이 있어야 된다. 지금 우리나라는 전교조가 장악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전교조들은 교육이 뭡니까? 자기들은 노동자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선생님으로서 좋은 인재를 키워내는 사명을 가지고는 아주 거룩한 직업이 선생님이거든요. 근데 어느 틈엔가 자기들을 스스로 낮추고 아이들에게 잘못된 교육을 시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이승만은 하와이에서 한인 그 중앙학원 원장으로 수년간 재직, 재직 시 그는 봉급을 한 푼도 받지 않았습니다. 관계자들조차 그런 사실을 모르고 있다가 그가 이 학교를 떠날 때 이 사실이 비로소 알려지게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죠. 그냥 오직 이 이승만은 사람 키우는 일, 인재 키우는 일, 이런 일을 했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요즘에 그 신학교에도 그 목사가 되는 사람들이 지금 많이 안 가고 있잖아요. 그 왜 그러냐면 대한민국의 정신을 잃어버린 거야. 이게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의 의식을 개혁하고 깨우쳐 줄 수 있는 사람이 목사가 돼야 되거든요. 목사들이 그 의식을 가지고 신학교에 가서 배워야 되는데 이 신학교의 교수들이 역사관도 없고 국가관도 없고 기독교 복음의 정신도 없고 어디서 외국에 가서 그냥 현대신학이라고 신신학, 신학문을 받아갖고 와가지고서는 이상한 것만 가르쳐 버리는 거예요. 이게 대한민국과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복음의 본질을 놓쳐버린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올 때는 국민의 모든 그 정신을 개조시켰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운동이 다시 일어나야 교회가 본질로 돌아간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승만 대통령은 정부, 정부 예산의 십 퍼센트를 교육에 투입했어요.
초등교육은 육 년 무상의무교육, 국가가 다 책임지는 거죠. 천구백사십팔 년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문맹률이 팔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글 모르는 사람이 팔십팔 퍼센트예요. 근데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얼마로 떨어졌어요? 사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불과 십일 년, 이건 역사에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십일 년 만에 팔십팔 퍼센트의 문맹률을 사 퍼센트 이하로 떨어뜨렸다? 이거는요, 정말 세계가 놀랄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디서 한 겁니까? 교회가 한 겁니다. 왜? 그 당시만 해도 양반들은 한글을 무시해버렸어요. 이, 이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을 아, 뭐 천한 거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교회가 성경을 한글로 바꿔놓고 한글을 깨우치게 한 거예요. 교회에서 이 한글을 가르친 거죠. 모아놓고 야학도 하고 말이죠. 그래가지고 여기 보십시오. 예, 이승만 대통령 한 얘기, 나라를 새롭게 하는 길은 교육뿐이다. 교육. 근데 여러분, 교육이라는 건 뭔지 잘 들어야 되죠. 그 안에 흐르는 정신은 기독교의 복음의 정신이라는 걸 꼭 염두에 두십시오. 이승만 대통령은 정부와 민간 단체들에 의해 성인을 상대로 문맹 퇴치 운동을 벌였다. 글 모르는 사람, 저기 어른들도 와서 글을 배우는 거예요. 기역 니은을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운동을 한 사람이 이승만 대통령이었다. 그래서 또 자유시장 경제를 넘어서 교육혁명을 했는데 이승만 대통령은 육이오 전쟁 시에도 교육 인재를 보호해야 된다. 그래가지고요, 이건 정말 그 육이오가 일어나서 고등학생들은 학도병으로 가서 싸웠거든요. 근데 이승만 대통령이 대학생들은 군 복무를 면제했어요. 왜 그러냐? 이 육이오 때 이 대학생들이 죽어버리게 되면 나라가 전쟁이 끝났을 때에 이 나라를 새롭게 할 인재가 없다는 거예요. 인재. 그래서 대학생들의 군복무를 면제하면서 뭐까지 했냐면 유학까지. 약 이만여 명을 유학까지 보낸 분이 이승만 대통령. 그래서 이러한 교육혁명으로 길러낸 고급 인재들을 통해서 박정희 대통령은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냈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이렇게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만들어낸 분이 누구예요? 이승만 대통령이 다 바탕을, 기초를 다 기독교 복음 안에서 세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이게 우연히 된 게 아니에요. 그 분명한 한 지도자의 미래를 내다보는 판단력과 그리고 그의 가지고 있는 명철함, 그 판단력과 추진력, 이것이 대단한 거예요. 지금 만약에 대학생들 군면제를 해주고, 어, 이 뭐라 그럴까요? 고등학생들은 가서 싸워서 막 학도병으로 가서 싸우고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러면 그게 되겠냐고. 근데 지도자는 이렇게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어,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면 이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상당히 그 허황되게 잘못된 것들이 참 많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승만 대통령은 그 육이오가 났을 때 한강 철교를 이렇게 다 무너뜨려 가지고 사람들을 다 못 가게 빠져 죽게 했다 이렇게 해가지고 거짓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왼쪽에 있는 이 그림을 교과서에다 많이 기록해놔요. 이승만 대통령이 자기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피난하는 국민을 버리고 사진처럼 한강다리를 폭파시켰다 이렇게 말했다고. 근데 사실은 이때 이 다리는 여러분이 가짜라고 쓰는 이 다리는요, 이게 대동강 철교예요. 북한에 있는 철교를 부신 거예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게 실제 한강은 이 적들이 탱크가 못 넘어오도록 그 끊어놨어요. 끊어놓은 대신에 뭐가 있냐면 인도를 만들어줬죠. 한강 밑으로 임시 다리로 다 건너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이게 진짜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근현대사의 역사를 다 왜곡해버린 거야. 왜? 이승만이를 나쁜 사람으로 몰기 위해서 이렇게 했죠. 이런 가짜 이 대동강 철교를 찍은 사진으로 퓰리처상까지 받았는데 이게 에피통신 기자가 찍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보면 이게 대동강을 갖다가 대한민국의 그 이승만 대통령이 자기 살기 위해서 다리를 이렇게 폭파시키고 사람들은 다 여기서 떨어져 죽게 하고 그렇게 했다 하지만 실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거짓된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들이 보면 이런 것들을 다 알아야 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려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또, 어, 좀 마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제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승만 대통령은 참 대단했던 분이다라는 걸 보게 되고요. 교육의 근본 바탕도 기독교의 복음의 정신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을 꼭 잊지 않고요. 한국교회요, 깨어 일어나야 되고요. 여러분 우리가 이, 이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교육 시스템이 바로 이, 세워져야 되는데 복음의 정신으로 대한민국의 교육 시스템이 세워진다면 이 나라의 도덕과 윤리 그리고 사람들의 그 관계성, 예, 모든 사람들과의 그 사랑과 자비, 양선, 그리고 서로 나눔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모범적이고 선진 한국이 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 교육으로 대한민국을 혁명을 한번 하도록 합시다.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모여서 이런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평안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